밖에 욕을 내지 마세요. 이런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친해지고 싶고 공감을 만들려는 의도로 꺼낸 말이라도 오히려 나한테 맹독이 돼서 돌아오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이 많고 사람 좋아하는 분일수록 이 종류의 대화를 조심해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자면 살면서 가급적 말을 아끼고 속 얘기는 하지 마세요. 주변에서 답답한 놈, 말도 잘 못하네, 이 소리 듣고 사는 게 차라리 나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세 가지 주제의 대화는 하지 않는 게 좋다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한번 잘못 걸리면 말 한마디로 몇 년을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내 약점을 말하면 결과가 안 좋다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누군가는 그걸 붙잡고 배신하니까요. 근데 세상에 대놓고 내 약점 털어놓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무엇이 약점으로 작용하는지 모르고 털어놓거나 나도 모르게 꺼내놔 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내 힘듦을 알아줬으면 하는 감정이 너무 크면, 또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크면 그걸 위해서 내 상황을 털어놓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힘든 상황이에요. 또는 내가 이렇게 어려운 조건인데도 시련과 역경을 이겨냈어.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나도 모르게 약점을 발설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요, 힘들 때나 잘 됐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 생각 외로 별로 없다는 거 많이 느껴보셨을 겁니다. 세상이 악하고 정이 없어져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애초에 깊은 공감과 진심이란 건 나랑 똑같은 상황을 겪어봤거나 나와 팀으로서 함께 문제를 해결해보는 등의 확실하게 서로 공유가 된 상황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아, 맞아, 저거 힘들지, 나도 해봐서 알아, 또는 그 상황에서 저렇게 하다니 대단한데 하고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확률적으로 그런 사람 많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살면서 몇 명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학교나 군대에서 사람 사귀는 방식을 나이 들어서도 적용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때는요, 하루의 절반 이상의 시간을 똑같이 공유하는 삶을 살았지만 지금은 각자의 생활이 너무 다르잖아요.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서로에 대해 진정한 공감이 생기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누구한테 내 약점을 나눌 수 있는 건가? 이게 중요하겠죠. 약점이란 건 서로가 함께 내놨을 때 그걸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좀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서로가 숨긴 패를 다 드러내서 저 사람이 배신하면 나도 응징할 대항수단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약점을 가지고는 있지만 그걸 이용하지 않는 관계가 되었을 때 진짜 협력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믿을 만한 사람인지 확인하고 싶을 때는 내 A등급 기밀부터 발설을 하는 게 아니라 가장 약한 패부터 보여주는 거예요. 상대도 이때 같이 패를 내놓으면 아, 이 정도는 신뢰할 수 있겠네 하면서 점점 레벨을 높여 나가는 겁니다. 누구는 의심병 도졌냐고 할 수도 있는데요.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사람이 불리해지고 상황 안 좋아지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의심하는 관계, 이렇게 관점을 가져가시는 대신 관계에 성숙해지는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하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관계가 성숙해지는 시간을 생략을 해버리고 결과물인 공감의 감정부터 느끼고 싶으니까 부작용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때는 본래 얻고 싶었던 위로와 인정이 아니라요, 무관심과 질투를 받게 됩니다. 때때로 어떤 기회를 노리고 있는 사람은 내 말을 약점으로 가지고 있다가 중요한 순간에 나를 조종하기 위한 카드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도 있어요. 이상하게 어떤 상대하고 말만 하면 지나치게 내 상황을 털어놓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문제는요, 말해놓고 아무렇지도 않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나중에 생각하니까 찝찝한 거죠. 괜히 말했나 싶기도 하고요. 이렇게 내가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가 있다던가 혹은 상대가 해줬으면 싶은 반응 때문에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털어놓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진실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서 모든 걸 숨김없이 이야기하게 될 수도 있고요. 강인해 보이고 싶어서 내 치부를 가볍게 털어놓을 수도 있어요. 잘 보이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게 되는 게 자신의 비밀입니다. 이 비밀을 공유한다는 것은 실제로 자기 개방 효과라는 게 있어서요, 나에 대한 의심을 완화시키거나 안심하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근데 너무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앞서면 이런 세 가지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상대가 내 비밀을 듣고 싶어 하지 않거나 아직 나하고의 관계를 발전시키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때는 비밀 공유가 오히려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비밀을 공유한다는 건 인간의 도덕적 상호성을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상대도 자기 비밀을 알려줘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 초기 단계에서 비밀을 공유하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닐 수가 있어요. 둘째로, 비밀이란 건 대체로 남들에게 많이 알려지면 안 좋은 속성입니다. 누구나 받아들일 수는 없는 거니까 비밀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걸 상대가 싫어할 확률이 있고 좀 심하면 경멸할 만한 내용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가 적어도 어느 부분은 수용적이구나, 이 확신을 얻은 후에 하셔야 하겠고요. 셋째로, 비밀은 나에게 있는 취약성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취약성을 보고 도와줘야겠다 느끼는 사람은 많지가 않아요. 그걸 보고 나보다 못하네, 혹은 저거 나중에 트집 잡기 좋겠네, 이런 생각하는 사람도 많다는 겁니다. 근데요, 이러면 당연히 그 반대도 있겠죠. 나는 이 사람 싫은데 자꾸 나랑 친해지고 싶어해요. 그때 상대가 사용하는 게 본인 비밀을 털어놓는 겁니다.
비밀은요, 말을 할 때도 문제지만 들을 때가 더 큰 문제예요. 한 번 상대방의 비밀을 듣게 되면 어디 발설을 하지 않아야 한다는 책임이 생기는 겁니다. 상당한 정신적 에너지를 항상 쓰게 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오죽하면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대나무 숲에다가 구덩이를 파고 외쳤겠어요. 이렇게 누군가의 비밀을 일정량 이상 듣게 되면 사는 게 피곤해집니다. 그 사람하고 엮일 수밖에 없게 되고요. 누가 나한테 짐을 던져주는 것과 같아서 너무 많이 들어주다 보면요, 나중에는 나도 다른 사람한테 던져주는 그런 상황이 와요. 때문에 누가 비밀 말해준다고 하면요, 배 아프다고 하시고 화장실로 도망가세요. 감당되는 사람 이야기만 듣는 게 좋습니다. 때문에 친밀감을 위해서 비밀의 이 어떤 속성을 사용하고 싶다면 내 비밀을 A, B, C 등급으로 나눠보세요. 그 중에서 이 C 등급만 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 한쪽 귀가 더 커요. 또는 비밀인데요, 저는 무릎에 하얀 털이 자라요. 이렇게 비밀이지만 알려줘도 아무런 상관없는 게 사람마다 다 있어요. 그걸 이야기하면 리스크는 없고 자기 개방 효과는 얻을 수가 있습니다. 비밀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C급 비밀을 넘어가는 건 듣지 마시고요. 그래도 말한다고 하면 부담된다고 솔직하게 전달을 하세요. 그러면 웬만한 사람이면 다 알아듣습니다. 이렇게 약점과 비밀에 대해서 조심성이 생기면 부작용이 있는데요. 할 말이 없어요. 아무나 하고 내 이야기를 깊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대화의 방향성이 생기는데 보통 두 갈래 길로 나뉘어요. 하나는 정보에 대한 공유입니다. 오늘 땡땡전자 얼마 올랐어? 여기 브랜드 신제품 나왔대. 이런 이야기죠. 정보 공유는 건강한 대화 방향이 될 수 있지만 문제는 서로 관심사가 정확히 맞지가 않으면 대화가 안 된다는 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보통 또 다른 갈래길인 타인에 대한 이야기, 가십으로 주제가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십이란 건 보통 긍정적인 내용을 다루지는 않아요. 사람은요, 공통적으로 미워할 대상이 있으면 거기서 엄청난 동질감, 한편이 된 감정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 얘기는 부정적인 내용이 많고요. 이걸 하면 정말 빨리 친밀해지는 일도 많습니다. 근데 이걸 좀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 뒷담화라는 건요, 이 사람이 진짜 내 편이라고 느껴질 때보다 내 편이 확실하지가 않다고 느껴질 때 시도하는 일이 많아요. 지금 당장 어색하니까 남 얘기로 빠르게 친밀감을 형성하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심각한 함정입니다. 확실한 내 편이 아니라는 것은 이 사람이 밖에 나가서는요, 누구랑 편 먹고 있는지, 어떤 사람은 싫어하고 누구는 좋아하는지를 내가 모른다는 겁니다. 내가 뒷얘기하려는 그 대상하고 한 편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꼭 직접 아는 사이가 아니더라도요, 유명 인사나 어떤 연예인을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신나게 같이 한 명 욕해놓고 나중에 보니까 완전히 나한테 적개심을 가지게 되는 일도 있어요. 아무한테도 환영받지 못하는 상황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남을 주제거리로 하는 것은 의식적으로 점점 줄여가는 것이 이롭습니다. 도덕적인 문제 이전에요, 내가 봉변당하는 문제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나오게 되는 질문이, 그렇다면 무슨 말을 하고 살아야 하는 겁니까? 이거겠죠. 근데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세 개를 안 하고 살면 무슨 소리를 듣는 거냐면요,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신뢰를 얻는 겁니다. 입이 무겁다고 불리는 사람이 이런 부류인 거예요. 남의 약점 함부로 들춰내지 않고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남 이야기 안 하는 사람이 내 친구라면 얼마나 믿음직합니까? 안심이 되잖아요. 이렇게 안심을 줄 수 있는 사람이 한 번 되면은 약점도 털어놔서 같이 고민해 볼 수 있는 거고요. 비밀도 작은 것부터 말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점점 서로 알게 되면서 시간이 지나면 좋은 관계가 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좀 답답한 인간 소리 들으면서 사는 게 지금 좀 무시당하는 느낌 들고 인기도 없을 수 있지만 나를 지키고 내 편도 만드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요, 만일 나는 말이 너무 많은 사람이에요. 어색한 거 못 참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입이 근질거려서 뭐라도 말해야겠다면 책을 열심히 보신 다음에 그거 말을 해보세요. 얼마나 건강하고 좋아요. 만일 책 보실 시간도 마땅치 않으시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서 지인들과 함께 이야기해보는 것도 좋겠죠. 적극 권해드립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고 의지할 수 있는 관계 많이 만들 수 있기를 응원드립니다.